홍변의 회생 파산 들어와!
안녕하십니까. 회생파산 드루와 홍인섭 변호사입니다. 법인회사가 재정적인 파탄 상태에 있고 회생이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그 회사의 대표이사 등은 법인파산 신청을 해서 청산하지 않고 그대로 방치한 채 변제 독촉에 시달리거나 민사소송, 형사고소 등에 휘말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반면에 법인파산을 한다면 법인회사와 그 대표이사, 근로자, 채권자들은 여러 가지 유리한 이점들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법인회사나 법인기업 등이 법인파산을 할 경우 법인회사와 그 대표이사, 근로자, 채권자들에게 유리한 점 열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법인파산의 의미부터 간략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법인파산이란 법인회사가 자산총액보다 부채총액이 더 많은 부채초과 등의 상태에 있거나 부채를 전부 갚을 수 없는 지급불능 상태에 있을 때 법원에서 파산 선고를 하고 법원에서 선임한 파산관재인이 법인 소유의 자산을 환가해서 그 환가된 돈을 채권자들에게 공정하게 배당 변제해주는 절차를 말합니다. 법인파산의 대상이 되는 법인회사는 주식회사, 유한회사, 회사가 아닌 비영리 사단법인 또는 재단법인, 민사소송법상 당사자 적격이 있는 비법인 사단 또는 재단 등의 단체를 말합니다. 법인회사는 법인의 형태로 운영되는 회사나 기업 또는 단체를 말하는 것으로서 간략히 말하면 법인회사 또는 법인기업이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법인의 부채는 법인의 채무와 같은 의미이고 법인의 자산은 법인의 재산과 같은 의미입니다. 자산을 환가한다는 말은 자산을 금전으로 바꾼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처럼 법인파산은 파산 선고 후 법인회사의 재산을 환가해서 그 환가된 돈을 권리의 우선순위와 채권 액수에 따라 채권자들에게 공정하게 안분해서 배당해주는 절차를 말합니다. 파산 절차가 종료되면 원칙적으로 법인회사는 소멸되고 법인회사 소멸과 함께 법인회사의 부채도 모두 소멸됩니다. 이런 법인파산은 법인회사, 그 대표이사, 근로자, 채권자들에게 어떤 유리한 점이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한다면 법인파산을 한다면 법인회사와 그 대표이사, 근로자, 채권자들은 유리한 점 열 가지를 누릴 수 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구독.
첫째, 법인파산을 한다면 채권자들이 법인회사 등에 대하여 현재 진행하고 있는 가압류, 가처분, 강제집행, 소송 절차 등은 법인파산 선고를 받은 때부터 모두 중지됩니다. 또한 채권자들이 법인회사 등에 대하여 향후 가압류, 가처분, 강제집행을 하는 것도 금지됩니다. 또한 법인회사의 재산은 법원에서 선임한 파산관재인이 채권자들에게 공정하게 배당해주고, 이런 파산 절차가 종료되면 원칙적으로 법인은 소멸되고 법인 소멸과 함께 법인의 부채도 모두 소멸됩니다. 둘째, 법인 파산을 한다면 법인회사의 법인세 부담이 경감될 수 있습니다. 조세법상 내국법인에 해당하는 법인회사는 토지 및 건물을 양도하는 경우에 양도소득에 대하여 법인세를 부담하게 되나, 법인파산을 할 경우 파산 선고 후 토지 및 건물의 처분으로 인하여 발생하는 소득에 대해서는 법인세를 부담하지 않습니다. 셋째, 법인파산을 한다면 법인회사의 대표이사 등은 채권자들의 개별적인 빚 독촉, 채무 변제 독촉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법인회사에게 부채가 많고 연체가 될 경우 법인회사의 대표이사 등은 은행이나 거래처 채권자들로부터 빚을 갚으라는 빈번한 빚 독촉, 채무 변제 독촉이 시달리게 됩니다. 그러나 법인회사가 법인 파산을 하게 되면 채권자들의 빚 독촉, 채무 변제 독촉은 현저하게 줄어들고 빚 독촉 전화도 거의 오지 않게 됩니다. 법인 파산 선고 후 법인 파산 절차가 완전히 종료되면 법인회사는 소멸되고 법인회사의 부채도 소멸되므로 그 이후에는 대표이사 등이 채권자들로부터 빚 독촉, 채무 변제 독촉을 받는 일은 사실상 없게 됩니다. 넷째, 법인 파산을 한다면 법인회사의 대표이사 등은 형사처벌을 받을 위험이 대폭 감소됩니다. 법인회사의 대표이사는 근로자가 사망하거나 퇴직한 경우에 그 임금 등의 지급 사유가 발생한 때부터 십사 일 이내에 임금, 금품 등을 지급해야 합니다. 이를 지급하지 않으면 근로기준법 위반의 형사책임을 지게 됩니다. 그러나 지급 사유가 발생한 날로부터 십사 일이 경과하기 전에 파산 선고가 될 경우에는 법인회사의 대표이사는 근로기준법 위반의 형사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또한 파산 선고가 발생한 후에 지급 제시에 따른 수표 부도에 대해서도 법인회사의 대표이사는 부정수표 단속법 위반죄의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다섯째, 법인 파산을 한다면 법인회사의 대표이사 등은 회사 채권자들로부터 불필요한 오해로 인한 형사고소 및 민사소송이 빈번하게 제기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법인회사가 재정적인 파탄 상태에 있고 회생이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그 회사의 대표이사 등이 회사를 파산하여 청산하지 않고 그대로 방치할 경우에는 회사 재산에 대한 공정한 환가 배당이 채권자들에게 이루어지지 않게 되는데요. 이런 경우에 회사 채권자들은 회사 재산에 대한 투명한 조사와 재산 환가 및 배당이 진행되지 않는 데서 법인회사와 대표이사 등에 대하여 불필요한 오해를 하게 됩니다. 이런 오해로 인해 채권자들로부터 법인회사와 대표이사 등을 상대로 각종 형사고소와 민사소송이 빈번하게 제기될 수 있지요. 그러나 법인 파산을 한다면 회사 재산에 대하여 환가가 진행되고 환가된 돈을 우선순위에 따라 채권자들에게 공정하게 배당이 되게 되므로 채권자들로부터 불필요한 오해를 받는 일은 대폭 줄어들고 각종 형사고소와 민사소송도 대부분 방지될 수 있습니다.
구독.
여섯째, 법인 파산을 한다면 근로자들은 법인회사로부터 지급받지 못한 임금 등을 체당금으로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체당금이란 도산한 기업에서 퇴직한 근로자가 사업주 등으로부터 임금 등을 지급받지 못한 경우에 국가가 대신 지급해주는 임금 등을 말합니다. 법인 파산을 한다면 파산 신청일로부터 과거 일 년 이내에 퇴직한 근로자들과 파산 신청일로부터 향후 이 년 이내에 퇴직하는 근로자들은 법인회사로부터 받지 못한 최종 삼 개월분의 임금과 최종 삼 년간의 퇴직급여, 최종 삼 개월분의 휴업수당과 최종 삼 개월분의 출산 전후 휴가급여를 근로복지공단으로부터 체당금의 상한 범위 내에서 체당금으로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일곱째, 법인파산을 한다면 근로자들은 최종 삼 개월분의 임금과 재해보상금, 최종 삼 년분의 퇴직금 채권에 대하여 근저당권자들의 부동산 임의경매 절차와 세무서의 체납처분에 따른 환가대금에서 최우선적으로 변제받을 수 있습니다. 법인파산을 한다면 은행 등의 근저당권자들이 법인회사의 재산을 경매하거나 세무서에서 체납처분을 하더라도 그 매각대금을 배당할 때 근로자들의 최종 삼 개월분의 임금과 재해보상금, 최종 삼 년분의 퇴직금 채권은 최우선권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구독.
여덟째, 법인파산을 한다면 상대방 거래처 회사는 법인회사로부터 받지 못한 상거래 채권에 대하여 대손세 공제를 받아 부가가치세와 법인세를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대손세액이란 법인회사가 파산 등을 함으로 인해 거래처 상대방이 법인회사 등으로부터 상거래 채권을 회수하지 못하여 손해를 본 금액을 말합니다. 대손세 공제란 이 대손세액의 백십분의 십에 해당하는 금액을 매출세액에서 차감하여 세금을 공제해 주는 것을 말합니다. 법인회사가 파산을 하게 되면 거래처 상대방 회사는 법인회사로부터 지급받지 못한 상거래 채권에 대하여 대손세 공제가 가능하게 되고 대손 충당 등 회계 처리가 가능하게 되어 부가가치세와 법인세 등의 조세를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아홉째, 법인 파산을 한다면 법인회사의 조세 등에 대한 과점주주의 제이 차 납세의무 부담이 대폭 경감될 수 있습니다. 과점주주는 법인회사가 국세, 지방세, 사 대 보험 등을 체납할 경우 체납된 조세에 대하여 제이 차 납세 의무를 부담합니다. 과점주주라 함은 주주 일 인과 그 특수관계인들의 주식 지분 합계가 오십 퍼센트를 초과할 경우 주주를 말합니다. 특수관계인은 육촌 이내의 혈족, 사촌 이내의 인척, 배우자, 경영지배 관계에 있는 자들을 말하며 특수관계인의 주식 지분을 포함하여 과점주주인지 여부를 계산합니다. 그러나 법인회사가 법인 파산을 한다면 파산 절차에서는 법인의 재산으로 연체된 국세, 지방세, 사 대 보험료 등을 채권자들의 파산 채권보다 우선적으로 먼저 변제하므로 과점주주의 제이 차 납세 의무에 따른 조세 부담이 대폭 경감될 수 있습니다. 열째, 법인 파산을 한다면 법인회사의 대표이사 등이 개인파산 면책을 하는 데 있어 좀 더 유리한 환경이 조성될 수 있습니다. 법인회사의 대표이사 등은 법인회사의 부채에 대하여 대부분 연대보증 책임을 부담하고 있습니다. 은행 등 채권자들은 법인회사가 부채를 갚지 못할 경우 연대보증을 부담하고 있는 대표이사 등에게 보증채무를 갚으라고 요구하게 되죠. 사실 대표이사 등이 그 많은 연대보증 채무를 감당하기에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대표이사 등은 감당하기 불가능한 연대보증 채무에서 벗어나기 위해 개인파산 면책 신청을 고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표이사 등이 연대보증 채무를 감당할 수 없어서 별도로 개인파산 면책 신청을 하는 경우에 법인회사에서 법인파산이 진행되고 있다면 대표이사 등은 개인파산 면책을 좀 더 유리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법인회사가 파산을 하고 있어서 주채무자인 법인회사가 자산보다 부채가 더 많은 부채초과 상태이거나 부채를 전부 갚을 수 없는 지급불능 상태임이 입증되고 있고, 대표이사 등은 그러한 법인회사의 부채를 연대보증한 것이어서 대표이사 등도 부채를 갚을 수 없는 지급불능 상태에 있다는 점을 쉽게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법인회사가 법인파산을 할 경우 법인회사와 그 대표이사, 근로자, 채권자들에게 유리한 점 열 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구독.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도산 전문 변호사로서 회생파산 실무 경력만 해도 십여 년이 넘습니다. 개인과 기업의 회생파산 실무를 다루는 데 있어 실무 능력과 경험 및 전문 지식을 충분히 갖추었다고 자부합니다. 개인이든 기업이든 회생 또는 파산 등을 고민 중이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 홍인섭 변호사를 찾아주십시오. 십여 년이 넘는 오랜 실무 경력과 많은 사건을 처리하며 터득한 성공 노하우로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최대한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신다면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회생파산 드루와 홍인섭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